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언 16장 6절의 말씀, 인자와 진리로 인하여 죄악이 속하게 되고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말미암아 악에서 떠나게 되느니라. 아멘. 6절 전반부를 보면은 인자와 진리로 인하여 죄악이 속하게 되고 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기서 언급된 인자와 진리는 성경에서 대부분 하나님의 성품을 묘사하는 단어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인자는 언약에 근거해서 인간을 긍휼히 여기는 하나님의 성품을 의미하며, 진리는 인간에 대한 하나님의 한결같은 면모, 신실하고 믿음직스러운 면모를 나타내는 말입니다. 따라서 본문이 하나님과 관련하여 언급된 것이라면 인간의 죄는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으로 말미암아 속하게 된다는 의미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본문은 하나님과 관련하여 언급한 말이 아닙니다. 여기서 인자와 진리는 인간의 행위와 관련된 것으로서 인자는 다른 사람을 긍휼히 여기는 것을, 진리는 다른 사람을 진실하게 대하는 것을 말합니다. 인자와 진리를 다른 말로 표현한다면 다른 사람에 대한 사랑이라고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다른 사람을 긍휼히 여기고 진실함으로 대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그에 대한 사랑이 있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인자와 진리를 인간에 대한 것으로 보게 되면 한 가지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것은 바로 인간의 죄사함과 구원이 인간의 행위로 말미암아 가능하다는 결론에 도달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성경의 기본 사상과 전혀 다른 것입니다. 성경의 기본 사상은 인간은 자기 행위로는 구원을 얻지 못하는 것입니다. 특히 성경은 인간 스스로는 구원받을 만한 어떠한 선도 행할 수 없다고 말씀합니다. 따라서 인간이 자기 행위로 구원을 얻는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의 말씀의 진정한 의미는 무엇이겠습니까? 본문 말씀의 진정한 의미는 인간이 인자와 진리를 행함으로 죄사함을 받는다는 말이 아닙니다. 이는 인간을 구원으로 이끄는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믿음은 곧 인간에 대한 사랑으로 나타나야 한다는 말입니다. 우리는 쉽게 하나님을 사랑하며 믿는다고 말하지만 하나님은 보이지 않으시는 분이며 만져지거나 감각적으로 느껴지는 분도 아니시기에 그 사랑이 매우 추상적으로 다가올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믿음은 어떠한 형태로 증명되고 보여질 수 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인자와 진리로 대하는 것을 통해 드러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사도 요한은 요한일서 4장 12절 말씀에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인 인간을 사랑함으로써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믿음을 증명해 보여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주시기까지 인간을 사랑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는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그들에게 충성되고 신실한 자세를 견지함으로 우리의 사랑과 믿음을 증명해 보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할 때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사랑은 더욱더 완전한 것으로 세워질 수 있고 우리의 삶 또한 더욱 확고하고 온전한 구원의 터 위에 세워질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 그와 같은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6절 후반부를 보게 되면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말미암아 악에서 떠나게 되느니라 말씀합니다. 여기서 떠나게 된다라는 말은 떠나다라는 의미 외에도 쫓아버리다라는 뜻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악에서 돌이켜 떠나는 것뿐만 아니라 철저하게 악을 쫓아버려 멀리한다는 적극적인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 말입니다. 솔로몬은 오늘 숱한 악의 유혹 가운데서 살아가는 인생을 향해 모든 악에서 벗어날 뿐 아니라 그것을 쫓아버릴 효과적인 방법을 제시하면서 그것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악에서 떠나고자 취하는 방법을 이야기하라면 자신을 통제하고 절제하는 것, 유혹에 빠지지 않고 그것을 멀리하는 것을 들 수 있을 것입니다. 사실 이것을 잘못된 방법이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또한 성경이 권면하는 방법들 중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자기를 통제하고 절제하는 것만으로 악에서 떠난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인간의 의지는 그 안에 있는 죄의 본성을 억제하는 데 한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비록 선을 행하려는 강한 의지가 있다 해도 결국 악의 길로 행하는 것이 인간의 실상인 것입니다. 아무리 방어 기술이 탁월하다고 해도 매 앞에 장사 없다라는 말이 있는 것처럼 방어만 해가지고는 승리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오늘 말씀에서 솔로몬은 이처럼 악의 공격에 대해 대적할 수 있는 효과적인 방편을 소개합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이는 단지 하나님을 공경하거나 두려워하는 것만을 의미하는 표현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기 위해 선하고 의로운 일, 거룩하고 경건한 일을 도모한다는 의미를 함축하는 표현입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이 기뻐하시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들을 적극적으로 준행하고 성취해 나가는 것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예수님께서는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말씀하면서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말씀을 하셨습니다. 즉 거룩한 일을 추구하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 선하고 아름다운 뜻을 준행하며 살아갈 때 우리는 온전히 하나님께 붙잡힌 바 되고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한 바 되어 흑암의 세력을 대적할 뿐 아니라 원하는 모든 것을 이룩하는 놀라운 권세와 능력을 소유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적극적으로 선을 행하여 선에 접근하는 만큼 악으로부터 멀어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분을 가까이 하는 만큼 우리는 강하고 견고하게 세워질 수 있고 빛 대신 하나님과 가까이 하는 자들인 우리에게서 마귀가 멀어지는 것은 자명한 이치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죄를 경계할 뿐만 아니라 적극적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며 선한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들은 하나님과 연합하는 축복을 누리게 될 것이며 죄악에서 떠나 하나님의 거룩한 사랑 안에 거하며 복된 삶, 충만한 결실이 있는 아름다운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을 인정하며 하나님께 받은 사랑을 하나님과 관계를 통해서 그 사랑이 흘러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다른 영혼을 사랑할 수 있는 마음, 우리 힘으로 되는 건 아니지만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